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카스테라 이게 생각보다 좀 까다롭습니다. 만들기가. 이 실패할 확률이 많아요. 어, 일단은 그런 부분 주의할 부분부터 해가지고 일단은 설명해 줄 거고, 일단 재료는 계란 다섯 개, 밀가루, 설탕, 설탕 뭐 백설탕 써도 되고 흑설탕 이번에 많이 사가지고 흑설탕 쓸 거고, 소금, 그리고 이제 중요한 머랭 만드는 도구. 어, 이거는 이제 드릴에 꼽아 가지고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거품 내기입니다. 예, 괜찮은 것 같아서 샀고, 일단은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계란을 분류하겠습니다. 계란을 분리해야 되는데, 음, 일단 계란을 깨봅시다. 분류 작업 이거 하고 뭐 나머지는 뭐 크게 힘든 게 없어요. 머랭 만드는 거 그거 그게 좀 힘들고. 음, 일단은 자, 이렇게 계란 다섯 개 다 분류가 됐습니다. 요 흰자, 흰자 다섯 개 분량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노란자 다섯 개 밀가루. 올리브 오일을 부어주겠습니다. 올리브 오일은 이렇게 두 큰술, 한 큰술, 두 큰술. 버터 넣는 경우도 있고, 이렇게 올리브 오일 넣는 경우도 있고, 뭐 살찔까봐 아예 오일을 아예 안 넣는 사람들도 있고, 그거는 이제 자기 취향껏 하시면 돼요. 자, 이 물을 넣겠습니다. 뭐 우유 넣어도 되고 물 넣어도 되고, 오늘 우유를 담아서 물 넣겠습니다.
살살 섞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소금. 소금 한 꼬프 넣겠습니다. 설탕은 카스테라 만들 때 계란 한 개당 한 큰술, 이게 오늘 다섯 개 넣었잖아요. 그래서 다섯 큰술 들어가면 되는데, 일단 요 밀가루 반죽, 기본 밀가루 반죽에는 두 큰술만 넣고 이렇게 일단은 섞어 주겠습니다. 뭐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, 어, 설탕을 좀 자기 취향껏 좀 더 넣, 넣, 더 넣어도 됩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반죽. 반죽 잘 됐습니다. 쓸만하네요. 음. 자, 이제 반죽은 다 됐고, 이제 머랭을 만들어야 됩니다. 요거는 제일 중요한 작업입니다. 요 아까 계란 다섯 개 푼 거 흰자입니다. 이게 작업이 좀 걸립니다. 이게 머랭 만드는 게 이게 거품 내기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가급적이면 기계를 쓰십시오. 이거 손으로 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. 기계로 해도 시간이 애법 걸려요. 제가 한번 하다가 팔 떨어질 뻔했거든요. 하도 거품이 안 나서. 어, 잘 보이십니까? 거품 잘 나오죠? 이게 이제 머랭이 나중에 기울였을 때, 그냥 거꾸로 기울였을 때 이 흰자가 안 떨어질 정도로 이 점액이 끈끈해야 됩니다.
말 그대로 보통 빵들은 이제 부풀리잖아요. 부풀리려면 이제 숙성을 시키고 막 이래야 되는데, 이 카스테라 같은 경우는 숙성이 안, 숙성을 안 하고 말 그대로 이 머랭을 해갖고 흰자를 이용해서 이 폭신폭신한 이런 카스테라 빵을 만드는 그런 원리거든요. 뭐 이건 뭐 지금 이 도구를 사용하니까 몇 분 안 걸리네요. <laughs> 편합니다. 음, 자, 요렇게 일단은 거품이 거의 많이 났어요. 점액질이 상당합니다. 아까 계란 다섯 개잖아요. 한 개당 제가 설탕 한 스푼이랬잖아요. 지금 이제 아까 두 스-, 저 반죽에 두 스푼 넣었고, 이제 흰자에 나머지 세 스푼, 세 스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, 조금. 와, 점액질 엄청납니다. 자, 어. 자, 이렇게 살짝 섞으면 돼. 부어주면 돼. 우, 크림 완전히 보이시죠? 이 살짝 섞어줘야 돼. 밀가루 반죽이랑. 그러면 이게 빵 발효돼 갖고 부풀어 오른 것처럼 요런, 요런 느낌이 나거든요. 이게 이제 흰자 머랭, 머랭 만든 거랑 요렇게 혼합이 되면서 부드러운 이런 빵 반죽 스타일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지금 보면은 풍신풍신해요 지금 이게.
자, 이제 부드러운 카스테라 느낌이 납니까? 딱 봐도. 찔 겁니다. 우선 밥솥 내솥 안에다가 이제 올리브, 올리브유를 좀 넣어갖고 안 붓게 올리브를 좀 부어주고, 내솥에다가 요 이렇게 기름을 발라줘야 돼요. 밥솥에 이제 넣겠습니다. 사십 분 하면 됩니다.
잡고 혀 묵은 누룽 세청 만능찜 확인 버튼을 눌 선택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취사 버튼.
시간은 사십, 사십 분 하면 되는데 한 사십오 분 넉넉하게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사십오 분 뒤에 뵙겠습니다.
만능찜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.
자, 이 맛있는 카스테라 이제 되기 삼 분 전입니다. 지금 냄새가 고소하게 납니다. 음, 이번에 참 잘 될 것 같아요. 이제 좀 이따 개봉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카스테라가 찜기를 통해 가지고 사십오 분 다 됐다고 지금 떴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짜란 짠 봅시다. 오, 장난 아닙니다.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. 익었는가 보자. 이래갖고 밀가루가 묻어나면 안 익은 거고, 지금 안 묻어나죠? 다 익었다는 소리입니다. 아, 어, 냄새 좋네요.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비 가지고 거꾸로 으차. 우와. 자, 빠졌죠? 짜잔. 와따, 멋지게 됐네. 어우, 카스테라 어떻습니까?
잘 된 것 같습니까? 딱 봐도 멋지게 됐죠? 오, 퐁신퐁신하네 확실히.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 옆에 강아지가 달라고 난립니다. <laughs> 기쁨아, 먹고 싶나? 지금 카스테라 계란 고소한 냄새 나니까 이게 냄새 맡고 지금 달라고. 아, 음, 됐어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내가. 자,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. 시식해 보겠습니다. 자, 잘 익었네. 카스테라 오늘도 완성했습니다. 화이팅! 우리 강아지 좀 줘보겠습니다. 자, 뜨겁다. 기쁨아 뜨겁다. 천천히 먹어야지. <laughs> 잘 먹네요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